네, 정보시스템 감리 오늘은 신기술 시작하겠습니다. 이게 여러분들이 보통 유튜브 이런 거 보시면 요새 이제 빅데이터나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가 이제 핸들링하는 기술 중에서 시각화라는 용어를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요새 뭐 빅데이터에 대한 얘기도 많이 나오지만 사실은 뭐 빅데이터 이전에 저희가 이제 가진 데이터를 좀 시각화해서 더 보기 좋게 이렇게 하는 것도 상당히 또 중요한 분야예요. 예. 지금 물론 이제 빅데이터 AI가 이제 물론 대세긴 하지만 사실은 그 이전에 기존에 가진 데이터조차도 저희도 이제 보기 좋게 직관적으로 표현하는 기술들 뭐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. 오늘은 이제 그 기술 중에 하나를 좀 보여드리는데요. 제가 좀 추천드리고 싶은 사이트가 이 flourish.studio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제 데이터를 입력해주면 이거를 이제 시각화해주는 툴들을 많이 좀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지난 시간에 했던 저희 감리업계 계약에 대한 누적수가 어떻게 좀 변하고 있는지를 좀 제가 엑셀로만 쭉 보여드렸잖아요. 그걸 어떻게 좀 시각화할 수 있는지 같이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사이트에 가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만약에 데이터만 갖고 계시다면 이걸 되게 시각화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데이터도 엑셀 형태로 그냥 간단하게 만드시면 되기 때문에 되게 쉽습니다. 그래서 flourish.studio라는 사이트에 일단은 가시면 여기 이제 Get Started for Free라는 이제 버튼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제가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눌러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는 이제 로그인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트가 있고요. 한번 지워 볼게요. 이건 삭제해 버리고요. 네, 제가 이건 이미 등록해 놨던 거를 이렇게 프로덕트별로 또 이렇게 보실 수도 있어요. 그것도 있고, 일단 이건 지워 보겠습니다. 네, delete를 하고요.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Flourish에 가시면 이렇게 이제 Create New Visualization이라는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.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이제 다양한 형태, 자기가 가진 데이터를 다양한 형태로 보여줄 수 있는 프레임워크를 제공합니다. 그래서 너무 이제 많은데요. 오늘 보여드릴 거는 여러분들 이런 거 많이 보셨죠? 예, 이겁니다.
그래서 이제 그 랭킹 순위들이 이게 연도별로 변화하는 거 다이나믹하게 보내주는, 예, 이런 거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예, 그래서 연도별로 이렇게 순위가 변하는 걸 이제 해주는데, 이거를 그럼 저희도 한번 보고 싶은 거죠. 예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감리업계의 그 저번 시간에 보여드린 그 조달의 공공기관의 수주액수의 누적액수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한번 보여주고 싶은 거죠. 근데 그거를 데이터로 만들어 가지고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 얘가 이렇게 샘플을 제공합니다. 그래서 이런 걸 보여줘. 그래서 이렇게 엑셀에다가 이런 걸 넣으라는 거죠. 여기 보시면 뭐 country name 이거고 리전이 뭐고 뭐 아까 그 아이콘 모양들, 이런 거는 이렇게 URL을 지정해 주면 되고, 이렇게 연도별로 어떤 값들을 쭉 엑셀 이렇게 만들어서 데이터만 넣어주면 그걸 해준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좀 약간 이제 복잡한데요. 결론적으로 뭐냐면 이제 이런 거죠. 제가 저번 시간에 보여드린 이 감리 최종 낙찰다라는 이제 데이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중요한 건 이게 이제 가공이라고 그러죠. 그래서 이거를 이런 형태로 만들어줘야 되잖아요. 그죠? 예. 예. 여기서 원하는 형태로 이제 만들어 주는 과정이 또 이제 그게 그 데이터 가공 과정이 한 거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. 이게 엑셀을 잘 다루시는 분들은 엄청 쉬운 작업이고, 엑셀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뭐 어렵다기보다는 불가능한 작업이 될 수 있죠. 예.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지만 이렇게 좀 이 엑셀을 잘 다루시는 거는 참 중요한 거라고 보여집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그 지난 시간에 저희가 이제 그 회사별로 뭐 이렇게 연도별로 누적 횟수를 쭉 했죠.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이런 분들은 이제 16년에 6월에 한번 수주하시고 그 이유는 없어요. 물론 이게 회사명이 뭐 바뀌었는지 모르겠지만 뭐 이런 게 있고요. 또 이런 분들은 15년부터 해서 지속적으로, 예, 쭉 이렇게 또 수주를 해오시는 분들이라는 걸 볼 수 있고요. 중요한 건 이거죠. 이게 이제 이 낙찰 금액이란 건 월별로 하기 때문에 이게 누적액을 저희가 이제 보고 싶잖아요. 예. 그렇죠. 이분 같은 경우는 7년에는 요거였는데 21년 11월에 있기 때문에 누적 금액은 이게 되는 거죠. 예. 그 다음에 이런 법인 같은 경우는 이제 매달 이렇게 수주액은 이렇고 중요한 건 누적액이겠죠. 예. 누적액들을 쭉 해서 뭐 어쨌든 이런 것도 이제 좀 가공이 필요합니다. 가공을 쭉 해서 제가 이제 최종 걸 만들어 봤습니다. 이게 조금 이제 어려운 게, 만약에 이제 누적을 가다가 뭐 어떤 달에는 수주액이 빵원일 수도 있잖아요. 예, 그래서 그럴 때는 그 전달의 누적액을 또 가져와야 되고 뭐 이런 좀 이제 가공 과정이 필요합니다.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거죠. 예. 네, 이런 식으로 그 아까 이제 여기서 원하는 형태, 그죠? 그런 이제 만드는 엑셀 작업을 해서 이렇게 쭉 해줬는데 이게 중요한 게 이런 거죠. 아까처럼 이런 것들은 이게 값이 똑같잖아요. 이거 뭐냐면 이달은 수주액이 없었다는 거죠. 이럴 때는 이게 이제 빵원인데 이렇게 빵월 때는 전달에 그 누적액을 넣어주는 프로세스, 이런 가공 처리도 좀 필요합니다. 이런 엑셀에서. 네. 뭐 이걸 오늘은 보여드릴 수 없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가공 처리를 다 해서 각 월별로 누적 액수를 쭉 다 채운 형태의 이 자료를 이제 넣어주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업로드 데이터라는 게 있고요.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폴더가 예, 기타의 태그 뭐 이런 거 있죠. 예. 네, 그리고 최종 자료 하다가 여기서 원하는 이런 형태로 만들어 준 겁니다. 엑셀을. 그래서 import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 이렇게 프리뷰를 좀 보실 수 있어요. 그래서 그 2015년부터 2021년까지 각 월별로 매출 누적액이 변화량을 이렇게 쭉 볼 수 있죠. 막 바뀌고 있죠. 예. 바뀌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15년도부터는 좀 뭔가 이 15년 초부터는 되게 이 경쟁이 막 바뀌었죠. 그러다가는 그 이후부터 좀 이렇게 고착화돼서 어느 정도 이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아시겠지만 뭐 15년 이전은 모르겠고요. 예, 15년부터 하여튼 누적액을 저희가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여기에 나온 회사가 뭐 여기 위에 있다고 뭐 그게 뭐 좋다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예, 이 15년부터 하여튼 간에 이 공공의 조달에 대한 누적액을 좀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쭉 계속 바뀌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오늘 이제 보여드리고 싶은 건 이렇듯이 데이터에 대한 시각화가 중요하다는 거죠. 저희가 이제 이 엑셀을 그냥 단순히 볼 때는 예, 이렇게 이제 엑셀로 뭐 볼 때는 그냥 이렇게 보는 거죠. 아하, 이 회사가 이렇게 좀 변하고 있다. 누적액이. 그래서 물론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은 직관적으로 좀 보기가 힘들지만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시각화라는 걸 도입하게 되면 이렇게 예, 실시간으로 좀 바뀌는 것들도 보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좀 그 상위 수준의 어떤 또 그 임원분들 이분들은 사실 이런 걸 봐야죠. 이 상위 수준 임원 이런 걸 보여주면 그 뒤집어지겠죠. 예. <laughs> 예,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이 소위 말하는 그 시각화라는 게 또 하나의 되게 중요한 요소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걸 보여드렸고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오늘 이 순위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 건 아니고요. 예, 이것도 의미도 없습니다. 예, 아까처럼 조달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순위가 큰 의미는 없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단 네, 이런 식으로 우리가 데이터들을 가공해서 이런 식으로 좀 visualization, 즉 시각화를 잘 해주면 예, 그 보시는 분들도 그 소위 말하는 레벨에 따라서 다른 좀 view를 제공할 수 있다라는 면에서 오늘 좀 보여드렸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뭐 감리하시면서 이런 것들을 적용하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사업자분들이 이런 통계나 이런 거 할 때 또 이런 예, 단순하게 그냥 이런 예, 요새는 뭐 단순하게 이렇게 통계 보여주는 거는 의미가 없잖아요. 예, 이런 어떤 툴이나 이런 것을 통해서 진짜로 이렇게 그 시각화할 수 있는 것들을 잘 적용하고 있는지 또 판단을 할 수 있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판단이 돼서 오늘 이 영상을 예, 보여드렸습니다. 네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